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우리가 함께 말씀 듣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소서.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앉으십시다. 서로 인사하면서 앉으세요. 예. 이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15장 43절부터 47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43절부터 47절 교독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귀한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었는지 오래냐 묻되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고 예수를 데려다가 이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음에 다 함께 시작. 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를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자, 옆에 있는 분들한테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시작. 네, 이번엔 안아주면서 하겠습니다. 시작. 네. 자, 우리 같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우리 주보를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향하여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주시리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 그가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신다. 우리의 영혼의 사정을 온전하게 하신다. 우리보다 오히려 형편과 사정을 아신다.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고 살지만 성령께서 그 사정을 아시고 단식하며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 누가 존귀한 사람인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사모하는 자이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서 있으라. 주의 사랑받는 자요 존귀한 자임을 기억하자. 그러므로 눈을 들어 주의 나라를 바라보자. 그에게 귀를 기울이고 입을 크게 열라. 그가 응답하시리라. 손을 내밀라. 주님이 잡아주신다. 공부하면서 지치고 지칠 때 주님을 생각하자. 살아계신 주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아멘. 네, 우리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가사가 있으니까 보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옆에 있는 분 손잡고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한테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그런 당신을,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에 합당한,
사랑받기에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박수. 사랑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귀하고 소중한 분으로 여기심을 믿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듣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왔던 사람 이름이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아리까리한 <laughs> 이름이긴 하지만 아리마대 요셉. 이 사람의 신분이 뭐라고 돼 있냐면 산헤드리원 공의회. 이게 지금 우리 시대로 말하면 이제 국회의원처럼 어떤 그런 국회의원과 같은 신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심판하고 예수님을 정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이 공의회에서 죄인이라고 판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속해 있던 그 그룹에서 예수는 마땅히 죽어야 될 자라고 이제 판결을 내린 거죠. 예수께서 심판하거나 판결받지 않고 죽으신 게 아니에요. 무자비하게 그냥 누드객인가 법 없이 죽은 게 아니라 합법적으로 그렇게 죽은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에요. 근데 그들이 생각할 때, 다시 말하면 세상이 생각할 때, 다시 말하면 우리 입장에 생각할 때 우리가 모두 함께 당연히 죽어야 될 뿐이다. 당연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뿐이다. 이렇게 결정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하는 것처럼 십자가는 여러분들이 알죠. 누가 달려요? 어떤 사람이 달려요? 그냥 죄인이라도 나쁜 죄인, <laughs> 그렇죠. 나쁜 죄인 중에서도 아주 나쁜 죄인. 세상에서 기억되고 싶지 않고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죄인. 그러니까 단지 도둑질하고 남을 해치고 하는 그런 죄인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 함께 공존할 수 없는 사람들. 마땅히 그 형벌 받아야 되고 마땅히 우리 모두가 동의하여서 사라져야 될 존재. 그런 사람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내어버려 두죠? 어떤 장사 절차를 거치죠? 그들의 부모들이든지 그들의 친척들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사람을 무덤에다가 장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험악한 죄인들은 그 당시 때 어떻게 했어요? 길 위에다가, 길가 위에다가 세워놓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든 고려시대든 아주 그 뭐죠? 임금에게 반역하거나 아니면 참수형을 당하는 사람은 성문 밖 앞에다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달아가지고 세우든지 아니면 목만 쳐가지고 목만 달아놓는 거 봤죠? 그런 것처럼 죽은 사람은, 십자가에 죽은 사람은 그런 대우조차도 받는 것이 합당치 않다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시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보통 독수리라든지 새들이라든지 이런 짐승들에게 먹잇감이 되는 거죠. 그러한 존재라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했을 때 아유 조금 아팠겠다 이게 아니에요. 얼마나 무시를 당했는지, 얼마나 그가 수치를 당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의 시체를 전혀 지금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사람이 시체를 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지 않았지. 그 무리 가운데 판결을 하고 또 그 무리 가운데 어떤 지위와 명예를 가지고 있으면서 예수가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도 어떻게 보면 아리마대 요셉은 드러내지 않았을 거예요. 혹시 모르겠어요. 그가 의로워서 그 심판 할 때에 아니다 라고 주장했더라면 성경에 기록되어 있겠지만 소수의 의견이었는지를 모르겠지만 없어요. 처음 등장하는 시간이 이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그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지신 예수, 그의 시체를 나에게 달라 라고 말할 때는 어떤 결심이 있었을까? 어떤 마음이었을까? 지금까지 자신의 그 신앙과 자신의 삶을 참으로 아쉬워하면서 통회했을지 않았을까? 그리고 모시지 못했지만, 그를 제대로 섬기지 못했지만 그의 시체만이라도 자기의 무덤, 자신이 죽으면 자신이 들어갈 그 무덤 위에 예수의 육체를 그쪽으로 모신 거죠. 숨어있던 자들이 숨어있던 자기의 신분을 드러낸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그 사람입니다 라고 자기 공의에 또 빌라도 왕에게 자신의 신분을 뭐예요? 드러낸 거예요. 드러낼 때 그에게는 많은 뭐가 있어요? 손해가 있을 수 있죠. 그 무리 가운데에 따돌림을 당할 수도 있고, 그 무리 가운데에서 가지고 있는 권력, 힘, 명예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이후로 다 잡아서 감옥에 가두는 예수의 무리, 예수의 따르는 당들은 그리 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자신을 자신의 신분을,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는 것이 아리마대 요셉에게는 엄청난 용기였다. 우리들이 딱 아리마대 요셉처럼 딱 지금 우리 상황을 이곳에 딱 오셨을 때 우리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 가정이나 우리 학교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정작 나는 예수 믿고 예수 따라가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의 신분을 우리가 드러내며 살고 있는가? 또 그렇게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가지고 지금까지 얻었던 모든 자신의 권력이든 힘이든 명예든 다 내어두고 후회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앞에 가서 그리고 판단받지 않기 위해서 육체가 있는 그 순간에 그는 그 힘을 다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라고 돼 있냐면, 참 그 사람은 존귀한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다라고 마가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용기 낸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갔을 때에 너희가 나를 시인하면 나도 천사들 앞에서 너희를 시인하겠지만, 너희가 나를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고 자신의 정체를 감추면 나 역시도 모든 천사들 앞에 시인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는 사람은 이 땅에서의 삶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땅의 삶을 목적으로 삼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추구하고 그리고 취하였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앞에 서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원하는 것, 세상에서 바라는 것, 세상에서 목표로 삼는 것을 위하여 몸부림을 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에 가지고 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드려야 되는 그것들은 정작 우리는 준비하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누구 앞에 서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앞에 누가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를 평가하고 또 우리를 판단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세상 앞에 서 있다고 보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존귀한 사람으로 대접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받는 사람으로 서 있을 수 있을까? 제가 딱 이렇게 보니까요, 저 역시조차도 알파고 앞에 가면 갑자기 그냥 주눅들 것 같아요. 도대체 이 세상을 어떻게 이겨 살아가야 될까? 여러분 스스로 막 고민스럽지 않습니까?
인공지능의 시대가 왔다 가니까 직업들이 사라지고, 아, 도대체 내가 공부해야 되는 것이 무엇을 공부해야 되고 내가 이 시대를 어떻게 하면 살아나갈 수 있을까, 생존할 수 있을까를 여러분 스스로 막 고민하고 있잖아요. 그 고민하면서 그래! 이거다! 라고 찾으신 거 있으세요? 막 힘이 나고 막 열정이 막 솟구치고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한 담대함들이 막 있습니까? 오히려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그 모든 장애물들, 문제들, 여러분들 앞에 있는 그 세상의 그 중심이 오히려 여러분들을 억압하고 막 여러분들을 짓누르고 여러분들에게 의욕을 상실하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생명을 막 갉아먹지 않아요? 힘들고 지치고 무너지고 견디다 못해 어떻게 옥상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세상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주의 임재 앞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주여 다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부르는 것처럼 내가 주님 앞에 서 있을 때에는 주님이 여러분들을 죄인 취급하지 않으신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막 심판하고 형벌하고 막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 오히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그가 대신 짊어지고 주님께서 여러분을 정말 사랑받는 자요 존귀한 자로 여러분을 이끄신다. 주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품기를 원하신다. 주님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이기기를 원하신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여러분들이 생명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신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하나님 앞보다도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 기준에서 우리 자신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느냐. 공부가 목적이 아니잖아요. 당연히 공부를 해야 되죠. 공부를 하는 목적이 세상 앞에서 무엇인가 얻기 위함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졌던 재능과 달란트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학업도 하고 그리고 달란트를 사용해 직장에도 다니고 목적이 하나님께 있다면 여러분들의 삶이 비록 공부는 못해도 기쁨이 있을 수 있고 손재주는 없어도 머리가 좋아서 지혜로 세상을 부끄럽게 할 수 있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억지로 질문시키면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누가 앞에 서 있어요? 진짜 여러분 앞에 누가 있어요? 엄마가 있어요? <laughs> 하나님 있어요? 선생님이 있어요? 하나님 있어요?
대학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laughs> 있어요. 대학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을 가로막는 거라면 치워야 된다. 삼성 대기업 들어가는 것이 여러분 앞에 있는 게 아니라 그것도 좌우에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 앞에 가로막고 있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하나님 관계 속에서 따라서 하세요. 뻥! <laughs> 해봐요. 그래요. 뻥! 뚫려 있어야 된다니까요. 근데 너무나 가로막는 게 여러분 앞에 너무나 가로막는 게 많아요. 하나님 앞에 서 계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게요. 로마서 보면은 <laughs> 그런 얘기가 나와요. 봐봐요. 로마서 8장에. 공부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하면 여러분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알겠죠? 8장 18절부터 25절. 찾으셨죠? 예. 우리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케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의 몸의 구속을 기다리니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리리. 피조물도 썩어지는 것으로 그가 사용되기를 원하지 않다. 그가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존재로 피조물들도 그걸 원하지 않는다. 뭘 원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그렇게 쓰임받기를 피조물도 원한다. 얘는 복 있는 거예요. 그죠? 이 마이크도 참 복 있는 거예요. 요것이 <laughs> 만약에 저기 이 사탄을 숭배하는 그쪽에 만약에 이 사용됐다면 얘는 여기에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얼마나 탄식하겠느냐. 아유, 이게 도대체 뭐 세상에 있는 피조물도조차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거든 하물며 우리가 거저 세상에서 그냥 썩어질 일에 대하여 그렇게 살다가 우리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지 않고 육체를 마무리한다면 우리의 영혼은 얼마나 탄식하겠냐. 우리의 영혼은 얼마나 심령이 하나님 앞에 통곡하겠냐. 우리 영혼을 우리가 제대로 보살피지 않고 육체가 영혼을 막 이끌고 가서 사망의 길로 딱 들어가면 마지막 우리의 영혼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탄식하겠냐. 저와 여러분의 영혼은 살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의 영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육체도 여러분들이 다스리시고 육체의 고난도 감당하시고 육체의 어려움도 그 영혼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참고 힘쓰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여러분들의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보실 때, 야, 참 저 영혼은 하나님께 참으로 사랑받기 합당한 사람이고 저 영혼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존귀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정하시고 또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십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